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오일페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요거 열어보고 같이 오일페 스크랩 다꾸를 해볼게요. 저는 이번에 가기 전에 그 인스타 피드를 보면서 작가님들 이번 오일페 신상이나 이런 거 보면서 뭘 사갈지 이미 결정을 좀 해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필요한 것들로만 구매를 해왔어요. 대신에 구경은 전부 다 하고 왔고 이렇게 귀여운 포스터도 받았습니다. 요건 지나가는데 작가님께서 주셔가지고 받아왔고 요거는 조금 구겨지긴 했지만 너무 귀여워서 여기 책상 옆에다가 붙여놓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하나씩 열어볼게요. 우선 요거는 오일페 티켓이에요. 이번엔 요 노란색이었고 제가 오일페는 처음 가보는데 되게 작은데 되게 알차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오찌데이 작가님. 제가 오찌데이 작가님 클래스 101 수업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오프라인 행사 때만 되면 매번 찾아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랑 이런 모조지 스티커도 주셨고 제가 구매한 거는 모조지 세트예요. 그래서 모조지를 골라서 구매할 수 있었고 이렇게 8장을 마음에 드는 걸 골라가지고 2,000원에 구매할 수 있길래 바로 담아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다음은 소소히히. 여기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곳인데 이번 신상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 봉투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써줄 거고 행복 조각도 들어있고 요거 명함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스티커 2장 받았고 사실 작가님 유튜브도 구독을 하는데 그거를 생각 못하고 있다가 못 받았어요. 제가 구매한 거는 요렇게 3가지고 요거 2개는 신상이에요. 신상 스티커 2종을 구매를 했고 그리고 요거는 뭔가 똥메모지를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뽑기를 한번 했는데 요 C 스티커가 당첨이 돼가지고 이거는 잘라 쓰는 인스인 것 같은데 요거 예뻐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두 종류예요.
이 소소히히는 이런 색감이나 이런 게 너무 예뻐요. 약간 몽글몽글한 느낌. 그리고 다음, 여기는 덩이나라인데 사실 구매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덩이나라는 원래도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근데 조금 자제를 하고 요만큼만 사왔습니다. 우선 로고가 덩이나라, 요번에는 명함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는 스티커인데 요것도 붙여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 칼선이 들어간 왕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엄청 많이 넣어주시네요. 이렇게 여름 느낌 나는 요런 왕 스티커들 엄청 많이 넣어주셨고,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요렇게예요. 우선 스티커는 요거 요즘에 푸바오 너무 많이 봐가지고 푸바오 볼 때 붙여주려고 판다 샀고, 이 메모지 스티커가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하트퐁퐁이랑 네잎클로버를 구매를 했어요. 요것도 요렇게 두 종류예요. 한 메모지당 두 종류가 들어가 있어서 좀 활용도도 높고 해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진짜 이거 덩이나라 작가님 피드에서 보고 바로 사야겠다 생각했던 거거든요. 요렇게 덩이나라 캐릭터들이 이런 말풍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이지컷으로 돼 있어서 쓰기도 편하고, 여기 뒤에도 약간 접착력이 있어요. 포스트잇 느낌으로. 그래서 두께도 두껍고 너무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마지막은 여기 플러피부거든요. 여기도 인스타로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구경만 좀 하다가 이번에는 진짜 구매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달려갔습니다. 여기도 먼저 주신 거를 보여드리면 이런 귀여운 칼선 스티커랑 요거 도무송이랑, 이거는 아까 포장지에 있었던 거고, 요런 귀여운 칼선 스티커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거는 우선 스티커는 좀 많이 사긴 했어요. 여기가 제일 많이 사긴 했는데 요거 모조지 스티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들어있는 모조지 스티커를 구매를 했고, 그리고 요거는 청소하는 거, 요것도 자취생이면 되게 잘 쓰는 그런 스티커고, 그리고 요거는 요거 다이어리가 너무 예쁘고 너무 이 다꾸하는 컨셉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초밥, 요것도 자주 먹는 거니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테가 시리즈별로 나왔거든요. 색깔별로 한 3가지 정도였나? 나왔는데 다 너무 예뻐가지고 어떤 걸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 빨간색을 사봤어요. 제일 많이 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했고 요런 느낌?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거는 아카이브 큐트나 원목 다이어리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오일페에서 구매했던 물품들 하울을 완료를 했고 이제부터 스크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크랩은 어쨌든 여행 간 건 아니지만 여행 다이어리에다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이 노란색으로 끝났고 마침 이 오일페 팔찌 색깔이 노란색이어가지고 요거랑 맞춰가지고 골라볼게요. 속지는 요렇게 노란색, 초록색 느낌으로 골랐고 제가 사온 것들이 대부분 약간 파스텔 톤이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연한 색깔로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란색을 맞춰줄 거예요. 우선 팔찌 먼저 붙여볼게요. 이렇게 입장권 먼저 붙여줬고 그러면 이제 큰 거 먼저 배치를 좀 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모조지랑 이런 것도 다 잘라줬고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얘가 살짝 잘릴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요렇게 구매한 작가님들 거를 전부 다 붙여줬고 요것도 한번 붙여볼게요. 요거는 오일페 가면 주는 건데 이런 도무송 같은 거를 스크랩할 때 안 쓰면 나중에 절대 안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스크랩할 때 웬만하면 도무송을 다 쓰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너무 많아가지고 최대한 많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
이렇게 붙여주고 이것도 스크랩을 좀 해볼게요. 딸기를 쓰고 싶어서 이런 느낌으로 붙여줬고 이 메모 테이프도 이렇게 스크랩 해줬습니다. 그러면 작은 스티커들을 조금 붙여볼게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들이 다 모조지, 메모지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거를 좀 잘라서 써볼게요. 그러면 이제 날짜를 붙여주고 제목을 붙여줄게요. 제목은 요걸로 붙여줍니다. 여기 이미 있긴 있는데 하나를 더 붙여줄게요. 이렇게 잡아줬고 그러면 일기를 좀 써볼게요. 그 전에 날짜를 좀 써줄게요. 날짜는 요거를 한번 써볼까요? 제가 간 날은 20일이에요. 이렇게 귀엽게 적어줬고 그럼 진짜 일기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글까지 다 적어줬고 약간 데코만 조금 더 해줄게요. 데코는 오랜만에 요거를 꺼내볼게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요거라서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긴 하지만 조금만이라도 넣어줍니다. 이 오일페가 지금 2회인데 제가 오일페는 처음 가거든요. 근데 딱 제가 작당모의 1회 때 갔을 때랑 느낌이 좀 비슷했어요. 요거는 노들섬에서 했었는데 뭔가 저가 좀 늦게 간 것도 있긴 했지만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고 조금 서일페에 비해서 너무 한가하고 좋아가지고 요것도 요거 나름의 매력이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아침에 가신 분들은 조금 힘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웨이팅도 되게 많았더라고요. 인스타 피드 보니까.
그래서 뭔가 이런 작은 행사들도 이거 나름의 뭔가 매력이 있다는 걸 더 느끼고 온 행사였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을 자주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답니다. 뭔가 여기 입장료가 있긴 있었는데 별로 입장료가 아깝지 않은 느낌? 막 구경하고 구경하고 구경도 많이 했고 그리고 구매도 원하는 것들 다 실물을 보고 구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게 오프라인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데코까지 완성을 했고 요거 이제 잘라서 넣을게요. 오늘도 역시나 붙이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이 정도밖에 못 꾸며줬고 그리고 요거 소소히 명함도 넣어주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눈이 뚫렸네. 이렇게 뚫어볼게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